1,500원이요? 아, 이건 독일 거라 비싼 건데.
8,000원이네.
네. 네. 네, 식도는 네. 3만, 네, 3만 원이 좀 넘고.
2,000원.
이게 5인치가, 이것도 뭐 세 붙어요?
오, 야, 당연히 붙죠.
그러면 여기 또 한 19%?
10, 9%, 9%가 붙어요.
아, 10, 그러면 거의, 예, 9,000원?
5,000, 5,450.
네, 위에가, 네.
15,000원 생각.
네, 한 세트에 15,000원인데, 네, 많이 비싸긴 하네요. 한국에서는 이게, 네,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 이게 바트가. <laughs>
My company and then
This is my company, FBA.
이거 떡볶이. 떡볶이 자동기계, 예.
Yes, automatic. This one everything automatic.
예. 싱가포르에서 이제 주방기기 판매를 하는데, 매출은 어느 정도 <laughs> 나오는지 궁금해요.
The budget, how much you sell?
You mean the 1 year,
1 year and then 1 month.
one what budget? The sales ah?
No, you sell.
한 달에, 1년에 54억.
아니, 1년에.
이렇게 도전하시려고 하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저는 찬성이에요. 실은 한국은 한 집 건너 식당이잖아요.
네네.
자영업자 비율이. 한식 파트만 봤을 때는 아직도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나가는 곳도 많이 있는데, 네, 늘 함성이 넘치죠.
차이나타운이고요. 이제 그릇 이런 거 파는 곳이에요.
네.
주로 여기를 많이 이용하셔서 이제
예, 굳이 한국으로 말하면 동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 약간 그런 게 그릇이 모여 있는 그런 곳 같은 곳이네요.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일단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가 큰데요? 네. 아, 지금 여기는 다 도자기네. 거의 여기는 수입을 어디서 해요?
중국이죠.
중국이요? 아, 그럼 가격은 그렇게 안 비쌀 것 같은데.
거의 중국. 그거를 이제 가격을, 여기 이 나라 가격을 때리고, 왜냐면 월세를 버텨야 되니까.
얘들은 이 가격, 이 나라 가격
아, <laughs> 지금 잠깐만요. 이거 반찬 그릇 하나가 이게 얼마인가?
1,500원.
1,500원.
1,500원이요? 엄청 비싸진 않네.
근데 이제 커질수록 차이가 조금 나죠.
네.
5,000원이네.
5,000원이요? 아, <laughs> 바로요?
네, 5,000원.
차이가 바로 좀 납니다.
예. 이게 5인치가 이것도 뭐 세 붙어요?
오, 아, 당연히 붙죠.
그러면 여기서 또 한
9%가 붙어요.
10, 그러면 거의, 예.
5,452%네.
그러니까 이게 거의 5,500원인데, 이게 5인치, 네.
네.
5인치 접시인데 5,000원이네. 시세가 이 정도 합니다. 한국에 비해서, 네, 여기도 많이 비싼 것 같습니다. 과도 한 번만 볼게요. 아, 이건 독일 거라 비싼 건데.
이거 여기 7,200원.
네, 네, 네.
풀 붙으면 8,000원이다.
네, 과도는 대략적으로 한 8,000원, 네, 그 정도 선에서 하고 있고요. 네, 식도는, 네, 3만, 네, 3만 원이 좀 넘고, 네, 우리가 아는 B&B, 네, 이런 그냥 간단한, 오, 이게
1,000원, 32,000원.
예, 16,500원 정도인데 이제
한 16,000, 네. 한국에서는 이게 보통 뭐 6,000원 정도 하는데, 여기는 그 정도 가격이고요. 스텐 그냥 정말 한국에서는 몇백 원 하는 건데, 이게 1,000, 네. 네, 이거 한국에서 200, 300원 정도.
1,150원인데 이제 한 1,500원까지 갈 것 같네요.
네, 아우, 이거 한국에서, 네, 이거는 2,800원.
2,800원입니다.
이거 한국에서는 진짜 몇백 원인데 이것도 1,000원, 1,000원도 안 할 건데,
근데 GST 오르면 3,000원입니다.
이게 3,000원입니다. 이게 진짜 이 조그마한 게. 네, 한국에서도 이거 요리할 때 많이 쓰는데, 이게 서빙 스푼이라고 하거든요.
예, 2,600원, 3,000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근데 가격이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는 것 같네.
아, 그렇습니까?
한국에서 보통 1,500원, 2,000원 팔긴 한데 2,000원 정도.
종류별로 조금 달라집니다.
네. 바트, 피시 바트.
진짜
4분의 1 바트가 뚜껑이 5,600원, 6,000원이네, 뚜껑만. 뚜껑이 6,000원이고 4분의 1 바트인데요. 이게 밑짝이, 네, 9,000원.
맞네요.
4분의 1 바트 피시가 밑에가 9,000원, 네, 위에가, 네.
15,000원 생각하시고
네, 한 세트에 15,000원인데, 네, 많이 비싸긴 하네. 한국에서는 이게, 네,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 이게 바트가. 이게 한국에서도 풍년이나 이런 데 가스밥솥을 만든 건데, 36만 5천원, 40만원.
65,000원, 40만원.
이거는 가격이 비슷해요.
그렇습니까?
네, 풍년이나 이런 것도 거의 40만원 정도 하거든요.
식당 뭐 꼭 한식당이 아니더라도 한국 정식 뭐 다 이탈리아 식당들부터 해가지고 필요한 건 다 이쪽으로 와서 구매를 많이 해가는 걸로 알고.
네. 네네. 아, 이게 돌판이 있네요.
예,
45,000원. 네. 이것도 한국에서는 보통 2만원 정도 하는데, 네.
2만에서 2만 5천 정도.
락잔, 제일 작은 건데, 네, 이것도 2,500원? 네. 정도 하네요.
그릇집도 한번 둘러봤는데요. 한국에 비해서 대체적으로 2배 정도 비싼 느낌이 들고요. 뭔가 화물 그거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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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Nice to meet you.
왜?
<laughs>
My company and then okay, 야, 여기야.
This is my company, FBK. Okay.
오, 돌리는 거.
Yeah, this one.
이거 떡볶이
돌리는 거. 돌리는 거?
Yes, automatic.
자동기계. 예.
This one, everything automatic.
예. 근데 지금 한국에서 인덕션을 해서 떡볶이 만들 때 다 이걸 쓰거든요.
Small worker, small will be fine.
Okay, small can.
Worker, no problem.
푸드코트예요?
네, 푸드코트.
어디예요?
네. 너무 공간이 너무 작아가지고 지금 이게 머리 아파. 원래 여기를 한 번도 둔 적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방법이 없어요. 너무 좁은 데 가지고요.
싱가포르에서 이제 주방기기 판매를 하는데 매출은 어느 정도 <laughs> 나온지 궁금해요.
The budget, how much you sell?
You mean the 1 year,
One year and then one month.
one what budget? The sales ah?
The sales.
한 달에, 1년에 54억.
아니, 1년에.
직원 수하고
Huh?
How many?
한 달 순수익.
And so in the office we have a three
여기만 하고 또 공장 안 넣는 거래요. 이게. 그래서 여기만 하면 10, 10명 정도.
여기만 10명?
about 10.
한 달 여기만 순수익이 어느 정도 돼?
How much you get it on?
Money ah, I think secret lah.
One month, 아, 방 비밀이래요. <laughs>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Understood. 오케이.
Thank you.
아, 잠깐 기다려.
Okay, thanks.
한국에서는 있을 때는 잘 못 느꼈었는데 한국이 꽤 다양화된 제품들이 많고 특히 주방 기기, 설비 관련된 제품들은 한국이 음식에 표현하는 방법들이 다양해서 그런지 훨씬 싱가포르보다 월등하게 종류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이디라오 칠리바리를 들어가면 드셔보시죠. 전현무가 너무 맛있다고 털어버린 소스거든요. 약간 고추장 약간 느낌이 있는. 먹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조개가 있는데 그게 떨어졌대요.
꼴뚜기 같은 거.
네. 그러네. 됐어요. 너무 비싸요? 먹고가?
괜찮아요. 우리가 더 전문이에요?
저희 둘 다 전문적으로.
그러니까 새우살을 바꿔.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방식이나 표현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르기도 한 것 같고요. 관광객 중심이냐 또는 현지인 중심이냐 또 이런 부분에 따라서 판매하는 전략이 좀 다르다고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 한식당 이래서 한국처럼 전문점 한 가지 단일 메뉴로 판매하는 것보다는 좀 여러 가지를 판매하는 부분이 조금 더 많았던 것이 좀 신기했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이거요?
조그마한 작은 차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기서도 저런 것도 당연히 최대한 엄청나게 볼록이게, 네, 높게 만들어서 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반찬을 담기 전에 사실 접시에 한 번 더 물기나 이런 것들을 닦아주는 이런 부분도 외국인이 직접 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도 교육을 통해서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제가 이제 뭐 손님한테 조금 물기체가 높게 나간다고 했을 나가는 것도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 네, 늘 함성이 넘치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좀 디테일하게 신경 쓰는 부분들, 외국이지만 이런 물기 하나까지 제거하면서 음식을 담아내는 것, 이런 디테일함도 별거 아니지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한국처럼 복명복창도 하고 좀 외국에서는 보기 힘들지만 한국말을 써가면서, 네, 이런 모습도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식당 뒤쪽에 일단 나와서 했는데요. 먼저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숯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지금 오빠짜장 1호점, 저 옆에 바로 붙어있는 데가 2호점이거든요. 1호점의 숯은 지금 보시면 한국에서 보이신가요? 한국에서 공수해온, 네, 참숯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네, 2호점이거든요. 네, 2호점 들어가면 주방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참숯이 아니라 이거를 이제 갈탄이라고 하죠. 이 숯을 사용하고 있어요. 같은 매장이긴 하지만 점장 체제로 운영하다 보니까 숯이나 이런 운영적인 부분에 점장 의견에 맞춰서 운영하게끔 좀 자유롭게 하는데요. 복명복창을 하거나 기본적인 것들은 다 똑같은데 조금씩 약간 이런 재료나 이런 차이가 조금 있거든요. 지금 별 차이는 아니지만 손님들이 웨이팅이 1호점보다는 조금 덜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1호점은 새벽 1시까지, 네, 장사를 하고 2호점은 아침 6시까지 이렇게 오픈을 하거든요. 그래서 1호점이 아예 문을 닫으면 이제 2호점에서 이제 싹쓸이를 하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같은 시간에 문을 열고 있을 동안에는 1호점이 좀 더 잘 되는 것 같긴 합니다. 똑같은 매장이고 바로 바로 붙어 있더라도 여기에서 운영하는 최고 책임자, 네, 각 점장님들의 마인드에 따라서 작은 디테일함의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창업하는데 얼마가 드냐 그러게만 접근하시는데 힘드실 거다고 하면은 다들 놀라세요. 아, 너 돈 있는데 왜 못하냐라고 하시는데, 제가 CPF라든지 또 여기 식당 했을 때 SF 라이센스, 소방법이라든지 EXOS, NEA 또 여러 가지 법들을 잘 모르시잖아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한국처럼 생각하셨다고 오셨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나 돈 있으니까 무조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다가 제가 마치 경쟁 상대가 들어오는 거를 반대하는 느낌이 드리는 걸로 또 오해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식당을 또 도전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도전하시려고 하는 분들에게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저는 찬성이에요. 실은 한국은 한 집 건너 식당이잖아요.
네네.
자영업자 비율이. 한식 파트만 봤을 때는 아직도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겉모습만 보고 이거 괜찮은데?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돈 있으니까 나도 해보면 되지 않을까? 라고 오셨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전은 하세요. 그런데 또 식당 일도 한번 해보시고 한 2, 3년 배우시고 또 창업을 하시는 걸 더 추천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직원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직원이 안 해보고 제가 만약에 식당을 차렸다면은 아마 저도 지금 이 자리에는 없지 않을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